거짓말 했는데 걸리는 기가 왔다.
그런 경우가
야, 이저, 야, 이런 질문 진짜 세네. 이건. 아. 오늘은 아침에 수영하러 갑니다. 아, 예전에는 자전거 타고 수영하러 갔었어요. 좀 걸어야 되거든요, 수영장까지. 생각해보니까 사람들은 일부러 어, 런닝머신도 하고 그러는데, 운동하러 가는데 뭐 차 타고 가고 자전거 타고 가는 것보다는 어차피 걸으면 좋잖아요. 어, 그래서 걸어서 갑니다. 어, 그런 것 같아. 뭐 물론 시간이 없고 어, 그럴 때는 자가용이 좋지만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굳이 런닝머신 안 해도 걸어 다닐 수 있죠. 어, 그리고 전철 안에서, 버스 안에서 오디오북도 들을 수 있고, 또 대화도 할 수 있고, 어, 책도 볼 수 있고, 작업도 할 수 있고, 어, 편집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왕이면 저는 같은 시간을 보내도 조금 효율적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아이고, 그래, 천천히 걸으면서 즐겨야죠. 가을 잠깐인데, 어. 요즘은 밖에만 잠깐 나가도 예쁜 데가 많잖아요. 굳이 멀리 단풍 구경하지 않아도. 어, 그래서 걸으면서 단풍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자전거입니다. 어, 자전거로 어, 지금 출근하고 있어요. 아이고, 흔들리죠? 어, 자전거 타고 오늘도 출발합니다. 아, 자전거를 타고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많다는데 뭐 한 십 분 탔으니까 괜찮겠죠? 오늘은 어, 설득쇼 있는 날이라 열 시 반부터 지금 많은 분들 오셨네요. 같이 시간 관리 얘기도 좀 하고 어, 설득에 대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아이고, 혼자 떠드니까 좀 그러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뭐 손님이랑 대화를 하다가 거짓말을 했는데 그게 들킬 위기가 오거나 <laughs> 구라를 좀 했는데 위기가 오면 안 해야 될 소리를 자꾸 하고 <laughs> 이런 경우가 있을까 봐 그게 어떻게 좀 좋은 대처법이 있나 아니면 말을 돌릴 수 있나?
음. 거짓말 했는데 걸리는 기가 왔다.
네,
예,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요.
네,
이제 과장했는데, 예, 과장했는데 조금 과장을 했는데 그게 이제 들통이 난 거야. 과장한 게.
네, 네, 맞아요.
예, 그랬을 때 그렇게로 합시다. <laughs> 음. 그건 경험이 있거든, 내가.
네,
어, 과장했을 때 이제 들통이 나서, 들통 났다기보다는 이제 그걸 감추기 위해서 더 과장을 했죠. 사람이 그렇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거짓말로 하듯이 과장을 했을 때 그거를 이제 들통날까봐 더 과장을 해서 곤란에 빠진 경험이 제가 있어서 끝이 안 좋아서 <laughs> 아예 처음부터 과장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을 끝이 안 좋았거든.
네,
나도 떠올리기 싫은 기억인데 벌써부터 걱정을 하시네. 어, 겪을 거니까. 제가 소화기를 파는데, 예, 소화기는 나무는 안 돼요. 나무는. 이게 그 하론 소화기는 그 액체나 기체는 되는데 나무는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에이비씨 소화기에서 A는 잘 안 돼요. 그래서 비씨는 되거든요. 에이비씨 소화기라는 게 그거예요. 나무, 그 다음에 기름, 가스. 에이비씨거든요. 근데 A, 목재는 잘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된다고 우긴 거예요. 그 사장님이 나무를 싸놓고 진짜 불을 붙인 거예요. 꺼보라고. 그때 그냥 내가 인정하고 미안합니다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내가 얘기해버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끈다고 또 끈 거예요. 근데 그, 시, 그 시연용 소화기 비싸거든요. 내가 돈 주고 사야 되는데 그거를 그 한 통을 다 쓴 거예요. 그걸 끈다고. 못 껐어요. 결국에는. 올, 소화기 날렸죠. <laughs> 개망신 당했죠. <laughs> 그 다음부터 엄청난 교훈을 얻은 거야. 야, 걸릴 것 같으면 빨리 바로 빼자. <laughs> 고집 부리지 말자. 아, 사실 과장을 안 할 수는 없어, 우리가.
네,
우리가 화장하듯이.
음,
화장하시잖아. 안 해요? 화장하잖아. 그쵸? 어, 절대 지우면 안 되죠? <laughs> 같은 개념이지. <laughs> 우리가 과장할 수는 있어. 근데 그 도덕적인 수준에서 서로 인정할 수 있는데 과장이면 돼. 어, 근데 이제 그게 넘어가 버리면 그러니까 사기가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앞으로 영업하실 때 사기와 과장 사이에 줄다리기를 잘 하세요. 어, 만약에 이게 나중에 알게 되더라도 그래 그 정도는 하고 인정될 수 있는 거냐?
네,
야, 사기잖아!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거냐? 아, 예.
네.
음, 그 부분 고생하세요. <laughs> 좋은 질문, 재밌는 질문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초심으로 한번 다시 한번 <laughs> 돌아가는 시간이었어요. <laughs> 아, 예, 초보니까 저는 질문할 수 있지. 아, 재밌었습니다.
오후에는 화법집 마지막 수업이었어요. 제가 마무리하면서 어, 대화도 나누고 알피도 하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 수업 너무 좋아요. 이제 퇴근합니다. 그래도 토요일이라 어, 환할 때 퇴근하네요. 가로수길 복잡복잡한 걸 지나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가로수길을 지나면 집으로 가는 길이 되고요. 저희 아파트 단지로 들어갑니다. 자전거로 퇴근하는 길 아주 즐거운 길입니다. 아, 이렇게 또 하루가 아, 가네요. 음, 내일 오대산 촬영 갑니다. 그래도 또 책 한 권 읽고 자야겠죠? 아, 운 좋은 사람들이 꼭 지키는 서른세 가지 룰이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아, 이 책에서 아, 제가 참 그 감명 깊었던 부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목이 너무 끌려요. 테레사 수녀의 돈 욕심. <laughs> 테레사 수녀 하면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일한 것을 사명으로 여기잖아요. 아, 콜카타에서 가난한 아이들을 위해서 무료 학교를 열고 무료 의료시설, 호스피스 설립하고. 근데요, 사실 돈 욕심이 꽤나 많으셨대요. 어느 날 세계적인 부호가 테레사 수녀한테 롤스로이스를 보내겠다고 제의했습니다. 사람들은 청렴결백의 상징인 그녀가 절대 그런 차를 받을 리 없다고 했는데 그녀는 받으신 거예요. 아니 뭐야, 테레사 수녀는 가난한 사람 편이 아니었어? 유명해지더니 부자들이 타는 차를 탐낸 거야? 라고 막 비난에 막 회오리가 멀어쳤는데 이 롤스로이스를 받자마자 그 차를 몬 게 아니고요. 어, 되팔지도 않았어요. 그녀는 롤스로이스를 일 등 상품으로 걸고 테레사 수녀 복권을 팔았답니다. 그래서 자동차 가격보다 몇십 배나 많은 돈을 모았대요. 와. 그녀가 노벨 평화상 받았을 때도 테레사 수녀는 지인들이 계획한 축하 파티를 거절하고요. 차라리 돈으로 달라 그러셨답니다. 돈으로 달라고. 자, 그 돈으로 더 많은 음, 봉사활동을 하셨대요. 왜냐하면 실제로 봉사활동하려면 돈이 필요하거든요. 직원들은 월급은 줘야 되잖아요. 의약품 사야죠. 건물 유지해야 되죠. 그래서 돈을 밝히신 거예요. 사실 돈이 엄격하고 되게 현실적인 사람이었답니다. 아, 또 독실한 가톨릭 신자로 알려진 작가 소노 아야코도 테레사 수녀에게 입장료를 내라는 말을 들었대요. 그 기부금 전달하러 갔는데 <laughs> 입장료 내고 들어오라고. <laughs> 근데 기꺼이 내는 거죠. 왜? 그 돈이 좋은 일로 쓰이니까. 그 데레사 효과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남을 위해서 봉사하면 데레사 효과가 뭐냐면 건강해진대요. 몸에서 우리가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나와서 더 건강해진답니다. 행복 호르몬이라는 거죠. 아, 그것처럼 이 남을 위해 희생하고 그 돈을 남을 위해서 썼을 때 우린 그 돈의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운도, 돈 운도 잘 쓰는 사람한테 돌아온다. 그런 글을 읽고 맞다 맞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또 오 대산에서 아주 좋은 그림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